안녕하세요. 팀다이너마이트 팀장 김도훈입니다. 네, 곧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칠일 배틀암 사십사 암 어쌔신에서 메인 매치가 잡힌 상황인데요. 자, 메인 매치 같은 경우는 백성열 vs 지현민 선수가 드디어 경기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어, 현재 영상 내용 같은 경우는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 한번 썰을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요. 매번 팀다이너마이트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눌러주신 많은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번 영상은 웃음기를 쫙 뺀 정말 진지하게 한번 선수의 입장에서 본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같은 경우는 오른팔 경기로 진행이 될 거고요. 현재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오른팔 통합 랭킹 일 위 백성열 선수와 떠오르는 다크호스 무시무시한 신예 지현민 선수와의 경기가 드디어 사월 이십칠일 날 잡혔습니다. 아, 이 경기를 이렇게 빨리 보게 될 줄 몰랐는데, 어, 우선 저 같은 경우는 백성열 선수, 그러니까 지금 현재 수원에서 팔씨름체육관을 하고 계시는 백성열 관장님에게 예전에 도전했을 때 육 대 영으로 정말 처참하게 참패를 맛봤고, 이번에 지현민 선수의 오른팔 경기에서 역시 마찬가지로 네, 육 대 영으로 졌기 때문에 우선 양 선수에게 저만큼 많은 데이터를 갖고 있는 현재 국내 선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어, 제가 이기지 못한 거 부분에 대해서는 네, 저도 깔끔하게 인정하고 있지만, 제가 양 선수의 손을 잡아봤을 때 어떤 그림으로 나올지에 대한 오늘 영상 간략하게 찍어보도록 할 텐데요. 음, 우선은 과연 사월 이십칠일 어떤 결과가 나올지 여러분들의 추측성 댓글 중에 정확하게 맞추시는 분이나 혹은 아주 근접하게 맞추시는 분에게는 저희가 따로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지금부터 전체적인 전략과 양 선수의 장점 그리고 단점에 대해서 가볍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팀장님, 백성열 선수는 김도훈 선수에게 어떤 선수인가요?
백성열 선수는 김도훈이 어떤 선수냐? 음, 우선은 백성열 관장님, 그러니까 백성열 선수 같은 경우는 모든 팔씨름 선수가 존경하는 선수예요. 솔직히 어, 적이 없고 싫어하는 사람이 없이 모두 다 좋아하는 선수인데, 어, 우선은 정말 강력하고 현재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약 오 년 정도 통합 랭킹 일 위 자리를 단 한 번도 뺏긴 적이 없으며, 배틀암 같은 경우도, 어, 해외 선수로, 해외 선수 한 명을 제외하고 나머지 부분에서는 정말 전승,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는, 이건 뭐 누가 말할 필요도 없는 통합 랭킹 일 위인 거는 모두 다 인정하는 사실이고, 역시 인성 또한 정말 박수 칠 만큼 멋있는 형님이고 제가 존경하는 선수이자 정말 저에게는 가장 큰 힘이 되는 힘이 된다고 생각하지 않는데 약간 라이벌 의식이 약간 그런 게 있으니까 어, 아무래도 되게, 되게, 되게 좋아하는, 개인적으로도 되게 좋아하는 형님입니다.
네, 그러면 팀장님, 지현민 선수는 김도훈 선수에게 어떤 선수인가요?
음, 현민이 같은 경우는 지금 요새 최근에 정말 핫한 선수 중에 한 명이죠.
음,
어, 아무래도 지현민 선수 같은 경우는 되게 어렸을 때 봤어요. 현민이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고등학교 이 학년 때인 것 같아요.
어,
고등학교 이 학년 때 그 이제 김태인 선수가 주최하는 학생부 그 대회에서 지현민 선수를 처음 봤죠. 아, 그때부터 눈빛이 뭐 달랐는데 아무래도 그때 너무 어리고 애기다 보니까 뭐 그냥 저렇게 강한 친구도 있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말 묵묵하게 몇 년 동안 수련을 해서 지금처럼 빵 하고 튀어가지고 나왔는데 아마 지현민 선수가 이렇게 강해질 줄 알았을 선수가 많이는 없을 것 같아요. 물론 저 또한 포함이고. 근데 지금 정말 무시무시한 속도로 강해지고 있고 현재 나이가 스물두 살인데 앞으로 약 십 년 후에는 우리나라가 아니라 정말 세계권에서도 이름을 날릴 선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팀장님, 그러면 혹시 그 백성열 선수, 지현민 선수, 양 선수의 장단점이 혹시 있을까요?
장단점이요.
네.
장단점 같은 경우는 우선 백성열 선수 같은 경우는 정말 베테랑이에요.
음,
정말 베테랑. 정말 수많은 산전수전을 다 겪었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라도 어떤 포지션에 어떤 힘을 사용하더라도 위기 대처 능력이 상당히 뛰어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지현민 선수 같은 경우는 어, 아직 뭐 많은 경험이 있는 건 아니지만 워낙 top 랭커들과의 싸움에서도 밀리지 않는 힘. 그러니까 한마디로 힘이 진짜 어마어마해. 그러니까 백성열 선수도 마찬가지로 노련미가 어마어마하게 있은 반면 힘도 있지만 지현민 선수 같은 경우는 밸런스적으로 힘이 진짜 무시무시합니다. 진짜 어마어마한 힘이에요. 자, 이게 양 선수의 장점이라고 본다면 단점, 단점이라고 본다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네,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이제 백성열 선수 같은 경우는 예전에 크게 다치신 손목 부상 때문에 손목 wrist 쪽이 그렇게 아주 견고하게 고정된다는, 고정될지 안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그게 약간 걱정입니다. 저는 솔직히 개인적인 팬 입장에서. 그리고 지현민 선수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전체적인 힘을 사용하는 동작이다 보니까 지구력 쪽에서 조금, 조금 힘들어지지 않을까라는 경기 양상에서 양 선수의 장단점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 드리는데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뭐 제 개인적인 겨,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선수들을 비판할 내용은 전혀 없습니다.
네. 음.
그러면 이제 양 선수의 장단점을 말씀하셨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두 선수 붙었을 때 과연 누가 이길지 이게 사실 최대의 관심사거든요.
누가 이길지, 우선은 제가 누가 이긴다고 정확하게 말씀드리는 부분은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리고, 경기 흐름이 어떻게 진행될지 한번 예, 제가, 제가 왜냐면 저는 오른팔을 백성열 선수한테도 육 대 영, 지현민 선수한테도 육 대 영, 둘 다 제가 육 대 영으로 졌기 때문에 육 대 영의 입장에서 어, 한번 이렇게 쫙 이제 보자면, 우선은 성열이 형, 그러니까 백성열 선수에게 공격을 했을 때 한번 막혔다.
네네. 네. 네. 네.
자, 예를 들어 보세요, 여러분. 한번 막혔다고 가정을 했을 때는 어, 뚫을 수 있는 국내 선수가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기회는 단 한 번입니다. 한 번 안에 성열이 형이 잠그는 동작을 잠그지 못하게 지현민 선수가 당기게 된다면 지현민 선수가 이기겠지만, 어, 백성열 선수의 트레이드마크 개미지옥. 한 번 개미지옥에 말려 들어가면 성열이 형이 소모하는 힘보다 지현민 선수가 소모하는 힘이 훨씬 더 클 것 같아요. 그게 지금 제가 제일 걱정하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지현민 선수도 백성열 선수도 두 분 다 응원을 하지만, 자, 입장을 반대로 보면, 자, 백성열 선수가 먼저 만약에 어, 기술을 걸었다, 락을 통해서 기술을 걸었다는 가정하에서는 지현민 선수가 그걸 깨부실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과연 깨부신다면 얼마나 빠르게 그 구간을 잠기기 전에 내리느냐, 혹은 잠긴 상태에서도 성열이 형이 그쪽까지 아마 시나리오를 짰을 것 같아. 만약 이렇게 막았는데 열리게 되면 이렇게 막고 이렇게 돌, 이런 구상을 누구보다 시나리오상으로 정말 많이 해요. 제가 예전에 백성열 선수하고 배틀암을 했을 때 하나 느꼈던 게 있어요. 아, 이거는 약간 싸우는 느낌이 아니라 배우는 느낌이구나. 뭔가를, 뭔가를 알려주시려고 하시는구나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랩 차이가 정말 많이 났고, 그 당시에 느껴보면은 저 같은 경우는 low top이라는 무기가 하나 있었다고 가정을 하면, 어, 백성열 선수 같은 경우는 저를 상대로 어, 감사하게도 한 열두 개에서 열다섯 개 정도, 제가 기억하기로는 열두 개에서 열다섯 개 정도의 무기, 그러니까 한마디로 기술을 준비해서 오신 것 같고, 실제 사용하신 거는 한 네 개에서 다섯 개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제 경험상. 제 경험상 그런 것 같고, 이번에 지현민 선수하고 붙었을 때 느낀 거는 아무래도, 어, 예상하지 못했던 힘이 상당히 강해요. 그러니까 저도 시나리오를 짜고 들어갔지만 예상하지 못했던 그림이 상당히 강했어요. 그 중에서 좀 강했던 부분이 자꾸 뒤로 당기는 동작, 저희가 소위 말하는 back pressure라는 동작이 엄청나게 강했고, side pressure에서 제가 사이드를 걸고 들려고 하는 동시에도 팔꿈치가 이동하면서 back pressure에서 바로 포스팅으로 연계되는 동작이 상당히, 상당히 자연스럽고 정말 좋았습니다.
그래서 하, 제가 보기에는 누가 이긴다, 누가 이긴다. 제가 여기서 뭐 누가 이긴다, 몇 대 몇으로 이길 것 같다 정확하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말씀드리면 양 선수에게 피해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뭐 중간중간 힌트는 드리겠지만 정확하게 누가 몇 대 몇으로 이긴다 이 얘기는 솔직히 못 드릴 것 같아요.
아, 팀장님, 그래도 한번 팬분들을 위해서 누가 더 우세할 것 같다, 요 정도는 좀 말씀을 해주시는 게, 예, 그게 솔직히 기대가 되거든요.
아, 그러면 네.
예, 팀장님은 이제 두 선수와, 예, 네.
아, 두 선수가 다 해봤기 때문에 음, 누가 더 우세할 것 같다.
네네. 예,
우세할 것 같다.
조금은 유리할 것 같, 네네네.
조금은 유리할 것 같다. 약, 약 오 퍼센트라도 유리할 것 같다.
네네네.
저는 솔직히 지현민 선수보다는 백성열 선수가 훨씬 더, 훨씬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더 유리한 것 같아요.
솔직하게. 네.
왜냐면 모든 시나리오 상황을 짜고 있다고 생각을 했을 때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어, 정말 이건 뭐라고 해야 될까요? 내가 상대방과 싸우는데 나는 총과 칼을 준비했어. 근데 상대는 한 총, 칼, 활, 뭐 창, 검, 막 여러 가지 무기를 준비했다고 가정을 해봤을 때 만약에 안 먹히거나 공격이 안 되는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바로바로 교체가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여섯 판의 경기는 누구보다 재밌겠지만 아무래도 백성열 관장님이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 있어요.
음,
개인적으로. 왜냐면 어, 예상하지 못했던 상황에 대한 그림을 맞춰 나가실 것 같아요. 이번에 사실적으로 백성열 관장님하고 저희 팀 부팀장 박성현 선수하고 이제 베트남을 할 때도 솔직히 제 예상에는 백성열 관장님이 누구보다 힘들 거라고 예상을 했지만 역시 거기에 맞춰서 정확한 힘점이 아닌 정말 비기 같은 힘점을 갖고 오셔서 모두를 정확하게 만들었는데 과연 이번에는 어떻게 하실지 진짜 궁금해. 솔직히 팬의 입장으로서도 되게 궁금하고 어떤 경기가 진행될지 모르겠지만 우선은 성열이 형 쪽으로 저는 좀 더 우세하다고 봅니다.
음, 음,
근데 확실한 건 그거 하나예요. 이번에 백성열 선수와 지현민 선수가 붙게 된다면 제가 보기에는 더 많은 성장을 이룰 거는 지현민 선수 같아요.
네. 오, 네.
훨씬 더 많은 성장. 그러니까 그 어떤 경기에서도 느껴보지 못할 많은 성장을 지현민 선수가 할 것 같고, 실제로 백성열 선수와 베트남을 했던 선수들 같은 경우는 성장률이 어, 전보다 훨씬 더 빨라요. 그러니까 다른 선수들하고 붙어도 물론 성장률이 좋겠지만 백관장님하고 붙었을 때 성장률이 가장 빠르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그렇게 느꼈고 누구보다 빠르게 느꼈고, 이번에 지현민 선수가 백관장님을 상대로 베트남을 해서 지더라도 뭐 이기면 지현민 선수 상대에 엄청난 커리어가 있겠지만 지더라도 제가 보기에는 지현민 선수가 엄청나게 성장해서 다음 경기 때는 제가 백관장님 손을 이렇게 지금처럼 자신있게 들 수 있을지 모를 정도로 아마 지현민 선수가 성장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아, 그러면 혹시 김도훈 선수 하면은 역시 퍼포먼스 아니겠습니까?
네? 네. 또 그렇게 되나요? 네네.
그래서 이번 배틀암에서도 혹시 그런 지현민 선수 대 백성열 선수 할 때 뭐 퍼포먼스 이런 걸 예상하시는지.
아, 어떤 퍼포먼스가 나올지 제가 여기서 정확하게 말씀드리는데 어떤 퍼포먼스도 없다는 걸 제가 확신합니다.
네네네네.
제가 보증하고요. 왜냐면 어, 두 선수 다 성격이 되게 차분한 스타일이에요.
음,
아무래도 성열이 형 같은 경우는 경기를 할 때 누구보다 머리를 차갑게 만들어서 이성적으로 판단하는 스타일이고, 지현민 선수 역시 마찬가지로 막 어떤 감정에 휘둘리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되게 침착하고 차분해.
음,
그런 사람들일수록 멀리 봐. 근데 이제 나같이 약간 퍼포먼스 위주로 막 소리 지르고 막 책상 때리고 막, 막, 막 도리도리 하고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어, 체력이 빨리 지쳐. 어, 왜냐면, 자, 한번 아싸 하고 딱 이겨, 이겨도 다음 경기를 빨리 막 머릿속으로 데이터를 구성하는 게 아니라 이겼다 해 이러면 에너지가 되게 빨리 빠져, <laughs> 빨리 많이 빠져나가는 편이 저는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
어,
근데 두 선수 성격 다 되게 차분하고 이번 경기가 뭐 이겼다고 해서 막 뭐야 막 소리 지르고 막 어? 아무래도 그, 역시 여러분도 그런 경기를 좀 기대하실 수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양 선수의 성향을 알기 때문에 어, 경기가 시작 전이나 혹은 시작 후 그리고 끝난 다음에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것보다 그 경기 안에서 진짜 엄청나게 집중할 것으로 저는 예상을 합니다. 막 끝났다고 해서 막, 야, 씨, 야, 졌어. 막, 으아, 막 소리 지르고 막 티 찍고 막 침 뱉고 막, 으아, 막 비명 지르고 이게 절대 없을 것 같아. 만약에 둘 중에 누가 지든 이기든 만약에 뭐 어떻게 이렇게 되든 뭐 저렇게 되든 이렇게 되든 막 순간 결과가 딱 났어. 쏙! 해서 심판이 누군가의 손을 들었어. 그러면 거기서 자신의 감정을 분출하지 않고 침착하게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해야겠다. 얘가 이쪽 힘보다 이쪽 힘이 세고 이쪽이 약점이구나라는 거를 둘 다 데이터적으로 상당히 빠르게 분석해서 경기가 나가지 않을 거라 저는 예상하기 때문에 저랑 한번 내기해 보실래요?
어떤 얘기를,
백성열 브이에스 지현민, 누가 소리를 지를 것인가?
네, 네. 저는 지현민이 소리를 지를 것 같습니다.
아니요. 저는 둘 다 소리를 안 지를 것 같아요.
어, 이번 내기 한번, 물론 내기, 네네.
어, 내기. 아, 그러면은 이렇게 하시죠. 안기범 선수는 지른다.
네.
난 안 지른다.
네네.
지른다, 안 지른다. 어떤 건 얘기하시고, 어떤 거? 깔끔하게, 깔끔하게.
네. 그날 배틀암 끝나면 저녁 때쯤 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저녁을 사는 걸로 하시죠. 그날.
저녁, 저녁, 그러면 스테이크로.
네, 스테이크.
제가 며칠 전에 저기 스테이크를 한번 먹고 왔는데, 맛있어요.
네.
좀, 좀 비싸.
어, 네, 얼마,
한 접시에 십, 십삼만 원 정도 하는데, 진짜 맛있어요.
뭐 얼마 안 하는데, 뭐. 어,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면은 사월 이십칠일은 스테이크 먹는 날이네요, 저에게는 약간. 네, 공짜로, 공짜로 스테이크 먹는 날, 저에게는.
아, 저도 약간, 어. 근데 절대, 그러니까 이거죠. 안기범 선수는 퍼포먼스를 한다.
네.
저는 안 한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과연 뭐 어떻게 될지 한번 두고 봅시다.
네.
여러분들도 한번, 한번 이거 재밌잖아요? 한번 내기 한번 해보세요. 퍼포먼스를 한다? 안 한다. 그러니까 퍼포먼스 이런 거야. 뭐, 다 끝났어. 그냥 이런 건 안 돼.
네.
다 끝났어. 그리고 메달을 걸고 할 때, 와! 이거는 퍼포먼스 아니야.
아, 경기 중에.
경기 도중에, 뭐, 지그든 이든, 막, 왔어!
경기 도중에. 그렇죠, 그렇죠.
오! 예!
상황 직후에 바로 하는 약간.
그렇지. 그런 거 있다, 없다?
네네네.
난 없다. 기본이 있다?
두 선수 중 한 선수라도 있다.
있다. 오케이.
있다.
있다, 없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어, 이거 네 개 동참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발 해주세요. 두 선수 중 한 명.
제발, 평소처럼 하세요. 평소처럼.
네, 이제 끝으로 이제 팬분들께 하시고 싶은 말씀 혹시 있으신가요?
뭐, 매번 팀다이너마이트 채널 좋아요, 구독도 눌러주시고, 뭐, 관심도 가져주시고, 너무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저희가 처음으로 이게 인터뷰 형식으로 배틀암을 진행하는데, 이번에 사월 이십칠일 암 어쌔신에서 과연 백성열 브이에스 지현민 이외에도 여러가지 다채로운 경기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대한팔씨름연맹 사이트에서 한 번씩 확인해 보시고 신청하셔서 현장에서 그 땀방울 튀는 그 열기 넘치는 모습을 여러분들도 함께 보셨으면 너무나 좋겠고요. 어, 매번 저희 응원해주시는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뭐 팔씨름도 팔씨름이지만 좀 더 여러분들과 많은 소통할 수 있는 자리를 좀 만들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촬영을 도와준 안기범 선수 너무 고맙고요.
아, 예.
이제 안기범 선수가 배틀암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뭐 이제 배틀암을 실제 해본 건 아니지만 되게 많은 팬, 진짜 이거 덕후, 약간 팔씨름 덕후 같은 느낌으로 팔씨름 분석을 많이 하는데, 이번에 백성열 선수와 지현민 선수의 경기는 어떻게 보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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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저도 이제 배틀암을 제일 처음 본 게 이천십사 년 시월 달입니다. 김동훈 선수, 신양훈 선수의 배틀암도 봤었고, 그때부터 쭉 배틀암을 항상 직관을 갔었어요, 제가.
아, 그렇죠. 아, 그러, 그러네요.
단 한 번도 안 빠지고.
한 번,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예.
실제 현장에서 선수를 많이 이제 접해보고 느끼면서.
네네네. 근데 김동훈 선수가 이제 팀장님이 백성열 관장님과도 붙어보고, 지현민 선수와도 붙어보는 걸 저는 제 삼 대 입장에서 봤거든요. 근데 그거를 분석해서 두 선수 중에 이길 것 같은 선수는 저는 개인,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이거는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저는 이번에 왠지 대이변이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요.
그렇죠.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조심스럽게.
지현민 선수가 이길 것 같다.
네, 물론 백성열 관장님 너무 대단하신 선수고 정말 통합랭킹 일 위를 오랫동안 유지하시면서 정말 대단한 선수지만 대단한 기록도 가지고 계시고 워낙 커리어도 좋으시고, 그런데 지현민 선수의 돌풍이 너무 무서워요 지금.
너무 무서워, 근데.
이걸 막을 사람이 없어요. 저는 솔직히 팀장님이, 예, 가, 예, 팀장님이시고 그래서 도훈이 형을 당연히 응원했지만 와, 저 막기 힘들 것 같다라고 생각, 솔직히 생각은 했어요. 혼자 속으로는. 아, 도훈이 형 이번엔 쉽지 않은 승부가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결과도 이미 좀 안 좋게 아쉽게 나와버렸고, 관장님께서, 백성열 관장님께서 막으실 수 있나 생각을 해보는데, 어, 이번에 왠지
그 정도로 진짜 무시무시한 분위기가, 그 사람이 촉이라는 게 있죠.
예, 분위기가 왠지 심상치가 않습니다. 네네. 네, 촉이 있는데 이번에 왠지 네, 어, 이상해요. 뭔가 지금 벌써부터 지금 느낌이 좀 싸해요, 지금.
근데 만약에 이번에 어, 안기범 선수가 예측과 다르게 백성열 선수가 이겼다.
네. 네네. 네, 만약에.
어, 완전 이겼다.
네네네.
라고 하면은 어떨 것 같아요?
네.
아, 역시 백성열 선수는 백성열 선수다.
그쵸. 역시 관록과 경험, 그 테이블에서의 그런 경험치, 항상 그런 스타일을 고수하시면서 열심히 하셨던 거는 역시, 왜냐면 경력이 너무 차이가 나잖아요, 사실. 경력이. 지현민 선수보다는 백성열 관장님이 훨씬 거의, 거의 십 년 훨씬 넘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십 년 넘게, 십칠 년?
한 십칠 년 정도 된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 근데 지현민 선수는 지금 고작, 아니, 고작이라고 좀 표현하기 그렇지만 삼, 사 년밖에 안 된 걸로 알고 있어요. 팔씨름 선수 경력은. 그래서 경험 면에서는 백성열 선수가 너무 앞서시는데, 이 돌풍이 이거 너무 무서워요, 지금. 그래서 저는 이번에 그냥 지현민 선수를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
어.
네.
근데 아무래도 개인적인 의견이고, 지금 현재 백성열 선수를 응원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지현민 선수를 응원하는 선수가 이제 분들이 계시고, 양 선수가 나눠지긴 하는데 결론은 두 선수가 사월 이십칠일 날 결국 붙는다는 거.
아니, 개인적인, 예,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네네네. 네네. 네. 결국 분다는 거.
이건 진짜 약간 진짜 재밌는 경기야. 내가 보기에는 메이웨더랑 약간
그쵸. 네네. 파퀴아오?
파키아오는 아니고 메이웨더랑 맥그리거.
네네네. 아, 와, 진짜 그렇죠.
메이웨더와 맥그리거.
와, 저 솔직히 근데 정말 재밌을 것 같긴 해요. 승부가.
어,
그러니까, 예.
재밌을 것 같아.
네.
마지막으로 백성열 선수에게 한마디.
네. 아니, 배상훈 선수 정말 제가 좋아, 정말 팬이고 정말로 오른팔에 그 항상 일 등 하시는 분 너무, 예, 잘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지현민 선수에게 한마디.
네네. 아, 현민아. 아니, 근데 현민아 사실 얘기를 많이 해본 적이 없어서, 솔직히.
어, 그 괜찮아.
예.
이건 영상이니까.
네, 영상이니까. 현민아, 어. 아, 이번에는 정말 영- 배틀암 잘 봤고, 물론 우리 팀장님이 아쉽게 지셨지만, 마음은 아프지만, 한편으로는 난 되게 멋있다고 생각을 해요, 지현민 선수가. 왜냐면은, 물론 우리 팀장님을 이겨서 정말, 어떻게 보면은 저희 팀이, 저희 팀 팀장님을 이긴 거니까, 싫어할 수도 있는 거잖아, 어떻게 보면은.
아, 왜 싫어해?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아니, 그러니까 지현민도 싫어?
이거 마인드가 쓰레기 아니야. 미친 새끼 아니고 왜 싫어해? 아, 현민이가 열심히 하는데 열심히 하는 걸 응원해줘야지 왜 싫어해?
아니, 우리 대장님을 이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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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장님을 이겼으니까 저희, 저희, 우리,
아, 이런, 이런, 이런 마인드로 산 거야, 지금까지? 아, 내가 날 이기면 어때서? 아, 내가 또 열심히 이기면 되지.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싫어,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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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쓰레기네, 이거. 쓰레기구나, 이거.
아니, 이게 싫어할 수 있는데, 근데 저는 정말 뭔가 되게 멋있어요. 뭔가 약간, 하나 처음부터 시작해서 밑바닥부터 시작해가지고 차근차근 올라오는 그 모습이 정말로 너무 멋있어가지고 이번에도 한번 대파란이 일어날 수도 있는, 솔직히 좀 도훈, 김도훈 팀장이 이긴 것도 약간 대이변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경험 면에서도 그렇고 수상적인 커리어 면에서도 그렇고, 그래서 이번에 한번 백성열 관장님까지도 한번 욕심내서 한번 넘어서 보는 모습을 기대할게 합니다. 파이팅!
별로 안 친하다며.
아,
누가 보면 되게 친한 줄 알겠어.
솔직히, 예, 얘기, 예, 인사만 해요. 예, 예.
다음에 만나면은 좀 아는 척 좀 하고 말씀 좀 해요.
예, 다음 만나면, 아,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어, 네, 지금까지 안기범 선수였고요.
네네.
아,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